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꿀잼티비입니다. 꿀, 에, 제 옛날 계정이 없어졌다고 했잖아요. 네, 제 계정을 봐본다면 지금 찍는 티비 꿀잼티비하고 김유준, 앙키모찌, 비디법률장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네, 똥왕의 분노라는 제 친구가 추천해준 게임이거든요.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, 이게 제가 지금 돈을 모아놨거든요. 어, 일단 이 한 판 해볼게요. 스토리 없이 똥을 맞아 하나? 어? <laughs> 노래 들으십니까? 이, 이 똥을 <laughs> 피해야 하나봐요. 네, 다시 해볼까요? 뭐지 이건? 뭐야 이거? 어, 궁뎅이다. 어, 여기 궁뎅이 보이십니까? 행복한 그녀의, 오, 골드다! 어, 돈, 돈, 돈! 하트는 왜 있지? 와, 좋네. 이 화살표, 아, 똥이네, 이것도. 와, 나비 넥타이가 가장 좋네. 안 돼! 골드 먹고 도망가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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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! 아, 라라라. 어, 피하고. 간단하게. 네. 오, 와, 뭐야, 이거. 어, 궁뎅이, 그, 이번에도 나오나, 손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! 가볼게요. 이 똥노래 계속 들으니까 지겹다. 간단하게 슈슈슈 슈리슈리르. 이번 판 해보고 스토리를 봐볼게요. 왜 똥이 내리지? 어, 나비 넥타이! 오케이, 먹었어요, 먹었어요. 궁뎅이 보이시죠? 여기 위에. 아이고. 네, 골드 먹어주시고. 네, 근데 제가 이, 삼 알로 게임도 하거든요? 근데 그건 기아덱으로 맞추려면 꽤 오래 걸려서. 제가 좋은 애들밖에 안 샀거든요, 옛날에. 그래서 지금 기아덱으로 맞추고 있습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아! 아, 보기로 했지? 죄송합니다. 이번 판만, 딱 이번 판만.
안 돼, 안 먹었다. 어. 제 친구가 추, 추천을 해줬어요. 응, 그래서 이렇게 해봅니다. 쏟아져라 소나기똥. 예. 방금 전에 제가 못 깼던 거죠. 옆으로 가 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. 오, 깼어요, 깼어, 깼어요, 깼어요. 어우야. 에이, 이번엔 똥이 많이 내리네. 근데 왜 똥을 밖에다 싼데? 변기 있지 않나요, 변기? 아, 일단 이거 깨보고 끝까지 깰 수 있... 아! 아, 노래가 재밌어. 네, 청소부예요. 저 하늘 높은 똥왕에 살고 있었대요. 네. 그에게는 마법의 변기가 있었대요. 변, 그 변기는 별을 보면 비가 내리고, 네, 어느 날 변기가 담당하던 새벽까지 졸다가 늦어버렸대요. 휴지도 떨어지고 변기도 막혀서 똥왕에 화가 났대요. 네, 청소부가 왔네요. 오, 뭐야. 오, 어, 어, 이거 그 궁뎅이 아닙니까? 감히 너가 미쳐 변기가 막혔는데 너 무서워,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지 하면서 이제, 네, 하늘에 똥을 싸네요. 여기 요, 욕을 넣으면 안 되는데. 네, 제 친구가 하더라고요. 저는 스토리를 안 돼, 안 돼, 나비 넥타이. 오, 왔다. 소나기 똥. 쏟아져라, 소나기 똥. 가볼까요? 제가 지금 계속 콜을 하잖아요. 감기 걸려서 그래요. 됐어요. 시작해볼까요? 저 원래 목소리 이것보다 좀 달라요. 오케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이라네요. 저 궁뎅이 진짜 꼴보기 싫다. 에휴. 근데 누, 아! 한 판만? 예. 제 형이 있거든요. 예. 형이랑 같이 살아서 형이 곧 올 거예요. 전 회사가 일찍 끝, 아니, 저의 나이를 맞춰보세요.
제 나이가 몇 살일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 나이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, 제가 거기서 정답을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놈의 궁뎅이 꼴보기 싫어. 네, 소나기똥 애인 방도 늦겠죠? 꿀잼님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러시다면 감사합니다. 제 오늘 시작해봤, 어제 시작해봤어요, 제가. 오케이, 먹었어요, 먹었어요. 행복한 그녀와의 추억. 에이, 헤어졌나 보네. 난 아직 여친이 있는데. 여친이 있다는 건 고등학생, 아니면 중학생, 아니면 초등학생이겠죠? 제가 말했을 땐. 어, 왔다. 말파리똥이래요. 이것도 깼나? 오, 오, 아! 네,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은 아직 안 바랍니다. 네. 오늘 시작했으니까요. 이제 게임을 막 오늘 찍었잖아요. 네. 구독과 좋아요는 네, 별로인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네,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감사하시고요. 네, 잘 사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